영국 법원이 공공장소에서 성경을 인용해 전도한 전도사 2명에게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관련 검사는 성경을 공공장소에서 인용하는 것은 폭력적이기 때문에 형사상 처벌이 가능하고 다른 사람에게 예수가 유일신이라고 말하는 것은 거짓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번에 유죄 판결을 받은 2명의 전도사는 쇼핑센터 근처 길거리에서 기독교와 이슬람의 차이를 설명해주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에 대해 질의응답하는 식으로 전도했습니다. 전도사들은 길거리 전도에 나선 지 1시간 만에 지역 경찰에 의해 강제로 연행됐으며 약 42만 원의 벌금과 480만 원의 법정 비용을 부담하게 됐습니다. 영국에서 종교에 대한 법이 바뀌어 더 이상 전도가 불법이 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